권금덕과 성보왕 환도여시 항사중 장차 심심봉진찰 시적명의 보불은 복청세존 위정명 오타각세 서선입 여일중생 미성불 원불어차 취니다. 광본 반야바라밀다 심경 여시아문 일시박아범이 주왕사성 취봉산중에 여대비구중 급대보살중구하고 이시에 세존이 입삼마지하야 명광대심심조견하시었다. 시중 중에 유일보살 마살이 있었으니 명관세음자재라. 행심심반야바라밀다 행시 조견오온 자성개공하였다. 즉시 구수사리자가 성불위신하고 합장공경하여 백관세음자재 보살 마살에게 은하여 성자야, 야규욕학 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운하수행하오리까? 여시문이 이와 같이 물었다. 이시에 관세음자재 보살 마살이 고구수사리자에게 은하되 사리자야, 야규 선남자 선여인이 행심심반야바라밀다 행시 응 조견오온 자성개공하야 이제고액 하느니라. 사리자야, 색은 공이요 공성이견 색이라. 색불이 공이요 공불이 색이라. 시색적 공이요 시공적 색이라. 수상행식도 역부역시아니라. 사리자야, 시제법성이 상공이니 불생불멸이요 불구부정이며 불감부정이라. 시고공중에 무색이요 무수상행식이요 무안이비설신의라. 무색성향미촉법이라. 무안계요 내지 무의식계라. 무무명이요 역무무명진이요 내지 무노사진이라. 무고집멸도요 무지정무덕이라. 이 무소득고로 보리살타는 의반야바라밀다에 주하여 심무장애라. 심무장애 고로 무유공포하니 원리종성 원리전도 몽상하더라. 구경이 적연하여 삼세제불도 의반야바라밀다 고로 덕 아누다라 삼막삼보리하더라. 현성정각하더라.
고지반야바라밀다 하리라. 시대진언이요 시대명진언이요 시무상진언이요 시무등등진언이요 능제일체고라. 진실불호이니 고설반야바라밀다 진언 즉설진언하리라. 옴 하제하제 보라제 보라사나제 지사바. 옴 하제하제 보라제 보라사나제 지사바. 여시사리자야 제보살 마하살이 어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응여시역하라. 이시에 세존이 종삼마지하고 안상이기하시어 찬관세음자재 보살 마하살에게 은하되 선제 선제 선남자야 여시여시 여여소설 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응여시행하라. 여시행시 일체여래가 실개수여하리라. 이시에 세존이 여시설의하시고 구수사리자와 관세음자재 보살과 그 피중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희 마견구박 등이 문불소설하고 계대환희하며 신수봉행하더라. 권금덕과 성보왕 환도여시 항사중 장차심심봉진찰 시적명의 보불은 복청세존 위정명 오타각세 서선입 여일중생 미성불 원불어차 취니담. 광본 반야바라밀다 심경 여시아문 일시바가범이 주왕사성 취봉산중에 여대비구중 급대보살중구하고 이시에 세존이 입삼마지하야 명광대심심조견하시었다. 시중 중에 유일보살 마하살이 있었으니 명관세음자재라. 행심심반야바라밀다 행시 조견오온 자성개공하였다.
즉시 구수사리자가 성불위신하고 합장공경하여 백관세음자재 보살마살에게 은하여 성자야, 야규욕학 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운하수행하오리까? 여시문이 이와 같이 물었다. 이시에 관세음자재 보살마살이 고구수사리자에게 은하되 사리자야, 야규 선남자 선여인이 행심심반야바라밀다 행시 응 조견오온 자성개공하야 이제고액 하느니라. 사리자야, 색은 공이요 공성이견 색이라. 색불이 공이요 공불이 색이라. 시색적 공이요 시공적 색이라. 수상행식도 역부역시아니라. 사리자야, 시제법성이 상공이니 불생불멸이요 불구부정이며 불감부정이라. 시고공중에 무색이요 무수상행식이요 무안이비설신의라. 무색성향미촉법이라. 무안계요 내지 무의식계라. 무무명이요 역무무명진이요 내지 무노사진이라. 무고집멸도요 무지정무덕이라. 이 무소득고로 보리살타는 의반야바라밀다에 주하여 심무장애라. 심무장애 고로 무유공포하니 원리종성 원리전도 몽상하더라. 구경이 적연하여 삼세제불도 의반야바라밀다 고로 덕 아누다라 삼막삼보리하더라. 현성정각하더라. 고지반야바라밀다 하리라. 시대진언이요 시대명진언이요 시무상진언이요 시무등등진언이요 능제일체고라. 진실불호이니 고설반야바라밀다 진언 즉설진언하리라. 옴 하제하제 라제 라사나제 지사바. 옴 하제하제 라제 라사나제 지사바. 여시사리자야, 제보살마하살이 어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응여시약하라.
이시에 세존이 종삼마지하고 안상이기하시어 찬관세음자재 보살 마살에게 은하되 선제 선제 순남자야 여시여시 여여소설 심심반야바라밀다 행은 응여시행하라. 여시행시 일체여래가 실개수여하리라. 이시에 세존이 여시설의하시고 구수사리잡아 관세음자재 보살과 그 피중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희 마견구박 등이 문불소설하고 계대환희하며 신수봉행하더라.